아, 나 좀 떨리네. 야, 막 엄청 좋은 거 주는 거 아니야? 이번에 보상이 좀 다르려나? 지도가? 전설 지도도 먹으면서 가보겠습니다. 나 이제 유물 하나만 줘봐. 과연? 전설이라도 먹어볼까요? 어어어! 에? 너무 비싼데? 저희 교환해서 먹죠? 그럼 잠깐만, 일단 저기 가가지고 교환을 한번 해봅시다. 다들 지도 합성하러 온 거 봐. 아, 진짜 한 번만 가자. 오, 뭐야? 2350개나 들어요? 오, 그러면 이거 방법은 있어. 여기서 이제 영웅을 뽑아.
건물들이 나무로 지어진 거라고?
그 다음에 이 영웅에다가 이거를 넣어서 10% 확률로 전설을 뽑아. 어, 잠깐만, 파푸지도? 그거 가능해요? 아, 확률이 좀 적게 오르는 건가? 아, 그러겠네. 아! 베른남부 영웅 돌면은 몇 개 줬었죠? 하고 로그 한번 확인해볼게. 2개 더 주네. 야, 그래도 괜찮은데요? 님들 명파 2개면 크지 않아? 괜찮은데? 와, 야, 유물 먹은 사람이 있어? 점점 부러운데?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전 서버 최초 볼다이크 유물지도 마침 또 드신 분이랑 연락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점 너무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아, 인벤토리까지 비우시는 센스 너무 좋죠. 아, 그리고 제가 적어드릴게요. 가지고 계신 골드가 34,449골드. 네, 체크했고요. 자, 일단 유물 입장하십니다, 여러분들. 과연! 오! 자, 일단은 지금 골드가 34,000 골드에서 지금 22,000 골드 정도 나왔거든요? 아, 근데 전설각인이 안 나오셨네. 여기서 또 나온 게 숨결이 중요하거든요? 숨결 각 25개씩 나왔고, 명파 26개씩 나왔고, 명파도 대짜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보석은 뭐 4레벨 1개 뭐 정도? 지금 보니까 숨결 5개 정도 더 나오고 명파 6개 정도 더 나온 것 같거든요? 볼다이크라고 조금 더 개수를 주네. 다시 한번 또 흔쾌히 화면 공유를 해주신 우리 천원께 정말 또 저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계산까지 해드릴게요. 계산 쭉 해가지고 얼마 정도 값어치 나는지 좀 보여드릴 테니까 경매장 기준으로 계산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전각 계산 안 해도 골드 경매장 기준 37,000 골드 나오거든요? 전설강이 진짜 맛있는 것만 나왔어도 진짜 야무졌을 텐데. 근데 확실히 그래도 베른보다 잘 좀 더 주네. 아니 근데 보상 커, 여러분들. 카기 가는데 갑자기 37,000 골드 나와봐. 아, 저도 일단 너무 좋은 <laughs> 구경 잘했고요. 카기씨 빼먹지 않고 간다 이제. 가끔 귀찮아서 안 갈 때 있었거든. 반드시 가기 바랍니다. 네.